HTC VIVE VR 가, VR 바이브 JC 현 정품 ED1.
음. 음, 음. 음. 아, 가격이 올랐나? 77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게 80, 이게 85만 원.
희한하네.
이게 다리까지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이제 이거랑 여기까지, 머리까지.
아,
여기 다리에 붙인 센서는 이거는 하나에 15만 원.
여기 다리까지 움직이려면은? 그러면 계속 서 있어야 돼요? 지금 서 있는 거야?
네, 서 있는 거죠. 앉을 수도 앉을
아, 못 앉아요? 앉으면은? 아, 이게 앉은 거예요?
이게 이게 쪼그려 앉은 거.
아, 이거 좀 불편하다.
음.
계속, 계속 서 있어야 되는구나.
하드하게 안 하실 거면은 이건 안 사는 게 좋아요.
하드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인식하는 것도 있잖아요. 누구 이 마 인식한다는데.
그러면은 이거랑 그 15만 원짜리는 뭐예요?
이시- 이거 이거 여기 센서 하나. 이게 15만 원, 15만 원, 이게 15만 원.
그 이름이 뭐예요?
이거는 바이브 트래커.
바이브 트래커?
음.
바이브 그
근데 VR 그거 사시고 나서 다른 게임도 하세요?
네, 비트 세이버 많이 하죠.
어, 그
온라인 온라인인 친구는 많은데 놀러 갈 친구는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다고.
많이 할수록 안 좋긴 해요.
저한테 와요. 저 대용입니다. 언제든지 오세요. 항상 반겨드리죠.
그 VR 기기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 저 알아보게.
VR 뭐요?
기기.
기기?
기계. 어디 거 쓰는?
아, VR 기기 저 아까 추천 받았는데?
음,
그니까 그 어디에서
그 바이, 바이브 트랙 아니 바이, 바이브 바이브
바이브. VR방은 VR방 가면 다 쓰는 게 바이브예요.
바이, 바이브 치면은 HTC VIVE 바이브라고 있대요.
어?
아, 졸려.
네, 엎드렸어요. 일어나십시오. 한국인 같은데. 그치, 그치.
한국이래요?
아니, 안, 안 자고 뭐해, 이 사람도 지금. 몇 시에요, 지금? 5시 40분이야. 자고 일어나는 거예요, 혹시?
지금 언제 잘라고.
한국인이세요?
한국인이래.
아, 그래요? 한국 사람 다 진짜.
그지. 이 시간은 보통 한국인 거의 없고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올 시간대인데 오늘 휴일이라 가지고 그런 것 같네.
어.
공휴일이라 가지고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님도 VR 쓰세요? 아, 아니구나.
머리 머리만 움직이면 어서 뱉으세요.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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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말하실 줄
가만히 계세요.
와, 지금 VR이라고 지금.
양, 양치 양치질.
아니, 아니, 표정 어떻게 바꿔요? <laughs> 원상, 원상대로 안 돼요, 표정이?
이거 뭐지? 컨 F F1인가 F2 그런 걸로 바꾼다는데? 응, 응, 응.
시프트 에프 원.
응. Shift F1.
그걸 한번 하니까 다시 원상태가 안 돼요.
그 표정이면 그 표정이면 가만히 있어도 될 듯. 아니 아니 다시 다시. 거울 없나 여기 맵에? 아 여기 있구나. 진짜 잘 만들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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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움직이고 눈도 움직이고. 당신은 이제 잠에 듭니다. 아니요?
내가 좀 것 같아.
어, 손이 안 닿아. 컨트롤러끼리 부딪혀서.
만약에 사람들이 아바타 맵에서 아바타 바꾸려고 하는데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일- 십자 모양으로 벌리고 있으면 이 사람 그거 팔다 다리 센서 쓰고 있는 거예요.
찾았어요 또?
응, 켰어요. 충전하고 있었는데.
아니 유튜브
아, 잠깐만. 좀 더, 좀만, 좀만, 좀만.
보고 있으면 웃긴다.
이거 되게 섬세한 작업. 이거 있잖아요. 되게 좀 억울한 면이. 그러니까 다리 아래쪽에 하나씩 붙이고 허리에 하나 붙이고 하는데 이게 또 신체 비율이 영향을 줘요. 만약에 님이 지금 선택하려는 아바타가 님 신체 비율하고 되게 많이 어긋나면은 이게 잘 안 돼, 세팅이.
아 되겠다. 그런 게 또 있네 그러니까.
이게 좀 굽어져 있잖아. 이거 조절해야 돼. 이거
아
이거 되게 거울로 보고 있으면 되게 추해요, 이거.
근데 유튜브 그거 뭐 자꾸 아니 뭐 넘어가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니, <laughs> 이 뭐지? 그 제가 서, 소장력이 좀 있어가지고 가끔씩 이거 했던 거 중에 쓸만한 거 편집해서 올리거든, 유튜브에.
아 그거 하세요?
음, 그래서 음,
하시는구나.
이 조회수는 별로 없어요. 한 동영상 하나에 막 100개, 200개? 그밖에 안 되긴 하는데. 이거 닉네임 그대로 유튜브에 치면 나옴. 그러니까 구독을 누릅시다.
손가락도 움직여요? VR이?
응?
VR 손가락도 움직여요?
응. 근데 이건 또 캐릭터 설정마다 달라서 제작자가 꼼꼼하게 이거 데스크탑은 이거 안 되나?
와,
이거 되게 궁금했는데.
그 MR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MR도 돼요.
아, MR도 돼요?
응, MR도 돼. 이거는 MR도 되고 VR도 돼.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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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이거 말한 거였어. 움직일 수 있네 데스크탑도. 어, 여기 여기. 21세기의 자괴감 제조기 바이브 트래커.
다리만 따로,
아,
다리만 따로 손발,
어, 앉는 앉는 자세 합격. 이제 이런 아바타가 풀트래킹 하기 좋은 아바타. 네. 아이고.
네, 다음에 제가 주먹 준비 한번 하죠.
음. VR챗은 어떠, 어쩌다가 시작하신 거예요?
그 뭐지? 지인이 오버워치를 하는데 오버워치에서 <laughs> VR챗 아냐고
음. 아, 되게, 되- 되게 특이한 루트로 오셨네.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실제로 아는 분? 지인? 오버워치 하다 같이 하던, 아, 그냥, 그냥,
그날 알, 그날 아는 사람.
음, 오, 다리 모으기가 돼.
나오세요. 포탈 열 거예요. 곧 여기 아까 거긴가? 근데
워크3 하실래요?
저 원랜디밖에 할 줄 몰라요.
아, 저희랑 같이 하이피지 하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거부합니다.
아, 왜요?
아, 야, 그렇게 오지 마. 되게 무서워.
아, 하산 같이 해요.
아니, 싫어요.
아, 왜?
저희가 여기 옆, 여기 옆에, 옆에 있는, 옆에 있는 이 사람이 대신 해줄 거예요.
저런 말 하니, 하면서 저렇게 오는 게 무서운 거지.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그러니까.
워크 하실래요?
그분 없어졌네.
워크 하실래요?
찾았다.
도망간다.
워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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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크해요.
오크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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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크에요.
워크? 워크가 됐네. 이번에 워크가 됐네.
와, 고인물이다.
와우. 워크
와,
우와.
3예요.
멋있다.
워크 3 하사노, 워크 3 하사노, 워크 3 하사노, 워크 3 하사노.
와, 님 캐릭터 주황색이네요.
갈라고?
보였다.
아니, 고개 흔들길래 갑자기.
와, 총 쓰는 거 어떡해요?
워크한다는 뜻인가요?
아니, 이거 되게 탐난다, 아바타. 이거 머리카락 움직이는 아바타. 얘 좀 흔들어봐요, 이렇게.
음.
어, 그런 아바타를 찾고 있었어.
워크 합시다.
이거 아바타 맵에서 얻은 거죠.
저 VR 아니에요?
나, 나, 나는 VR이지.
네.
VR이에요?
이거 아바타 맵 이름 뭐예요?
VR 얼마예요?
다 가격부터 물어봐.
이거요?
이거 바이브야, 바이브. 바이, 바이브라고 말하면 아시나?
몰라요.
몰라요.
이거 80.
바이브, 바이브라고 하면 제가 알기로는 바, 바이브는,
아, 그 바, 그 바, 아니야, 그 바이브 아니야. 그 바이브 아니야.
그 바이브 아니야.
80, 80, 80만 원 있어요. 아니, 80만 원.
아,
워크합시다.
워크 안 해요.
여기 위험한 분이 계신다.
아, 왜요?
아, 80만 원이나 해요?
아, 왜요?
음, 중고로는 60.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워크해요. 외식이 전에 빨리 같이 해요.
아, 아, 싫어요.
MIK.
쳇. 야, 수고, 안 그러면 도배한다.
그렇게 가만히 있어봐요.
음. 음? 아바타 사라졌나? 안 나오네. 아바타가 안 나와요. 아바타가 안 나와요.
그 맵 이름.
아닌가?
어, 잠깐만. 그 가만히 있어봐.
그니까 이제 그게 안 보여요.
어, 어디 갔어?
와, 신기하다.
그리고 이거 하다 보면 자기감이 쩐다던데.
자괴감이 들기 전까지 즐기면 되는 겁니다.
맞는 말임.
아,
나도 VR, VR방 가가지고 비트 세이버 하고 나면 약간 들긴 하는데 <laughs> 할 때 즐거우면 됐지 뭐.
사랑 하고 싶다.
맞아. 어 근데 VR방 근처에 있나 보네.
비공, 비공개 됐어요, 비공.
끝났습니다.
네, 하나 있어요.
수고하셨어요. VR방 요즘 얼마예요? 한 시간 정도에?
아, 6천원에서 7천원 정도예요.
한 시간에? 네, 싸진 않네.
아니, 30분이에요, 30분이요.
30분에 6,000원?
되게 비싸요.
어.
그죠?
못 들었어요.
외국인이어도 상관없는 게 영어로 대화하면 되는데 영어로 대화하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어눌해가지고
음, 맞아. 뭔가 영어로도 깊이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은데.
아,
맨날 공부해야지 하면서도 영어 공부하는.
안녕, 외국인.
하면 돼요.
음,
무슨 소리냐?
아니.
영어로 얘기하고 싶으면
내 친구가 도슬람교래.
뭐 한국에서 사시는 거 아니에요?
뭐, 도티 이슬람 합친 거냐?
저요?
예.
저는 한국인이죠. 이거 이 딱, 아니, 네.
아니 아니 한, 한국인은 아는데 한국에서 사시는 건지 아니면은
아니, 도타.
왜요?
외국에서 사시는 건지 궁금해가지고.
아, 저는 한국에서 삽니다.
어,
맞아. 외국에서 사는 한국인들 많이 들어오더라.
아, 저도 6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호주에서 살고 있었는데,
실제 짱구하기 힘들어.
호주?
아니, 다시 오셨군요.
예,
부럽다.
좋아하시나요?
왜 호주에서 뭐 하러 갔었어요?
호주 멜번
뭐 교환학생이나 그런 거?
워킹홀리데이로 갔죠.
아,
도타 하시겠습니까?
20대, 20대의 낭만, 워킹홀리데이.
왜 곰인데 여우예요?
대학생이신가 보네.
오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졸업했어요?
영어로 대화할까요? 한번?
뭐, 뭐, 뭐라고? 나 못 들었어.
가끔씩 영, 영어로 대화 한번 해볼까요?
아니, 나 영어, 영어 못해요.
영어로.
아, 곰인데 여우야.
아, 그래도 한번 해봐요.
아니,
재밌잖아요. 외국, 영어권 사람들 중에서 너무 무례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짜증나더라고, 얘기할 때마다.
아, 맞아. 그런 사람들.
VR챗 합시다.
아니, 좀, <laughs> 아, VR 챗은 할 수 있죠.
네, 빨리 키세요.
VR 챗.
도타에도 있어요.
아니, 저는,
시켜보고 싶은데.
아니요. 여기, 여기도 있네, VR, 여기.
음,
왜요?
잠깐만, 잠깐만.
좋아요.
아저씨, 다리, 다리 다시 움직여, 다리. 내가 난 봤어. 내 눈을 속일 수 없어. Move your leg.
You're not using your tracker?
아, 日本語できますか?
차려충인데요.
방금 한국어 쓰시던데?
아니 잠깐. 봐봐 한국 아 그래 VR이 아니었구나. 아 손 움직이길래 손 다시 움직여봐요.
음. 아, 기, 기분 탓이에요.
아바타 중에서 움직이는 것들도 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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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내가 잘못 잘못 본 게 아니라고. 빨리 빨리.
아, 잘 보셨어요. 안 움직이잖아요.
아니에요. 내가 지켜보고 있겠어.
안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는데, 응, 안 움직여.
지켜보고 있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저거 VR인데 움직이는 거.
봐봐 봐봐. 그리고
움직이는 거 VR인데.
음.
주머니
님 움직이는 거
아니야.
주머니
VR이 아까 아까 저기 수 움직인 거 봤어요.
주머니에 손 넣고 있지 말고 빨리 손을 빼시라고.
기분, 기, 응?
님 그러면 하, 하, 화면 한 바퀴 뺑 돌려봐요.
잠시만요.
어, 손이 안 움직여.
화면 한 바퀴 뺑 돌려봐요.
봐봐 봐봐.
어, 움직였네.
봐봐 확실해 이거는.
움직였네.
자 이제 손 움직였으니까 다리도
움직였네.
아니야.
다리
기분 탓이야. 자,
어, 왜 이래 느려요? 좀 더 빨리.
음, 한 개야, 이게.
님
맞아.
마우스가 싸구려라. 어쩔 수 없어.
음.
야, 구락하고 있다. 야, 이거 구라다. 야, 이거 확실하게 구라다.
이렇게 돌아야죠.
아 진짜.
이렇게 돌아야죠.
이렇게 돌아야죠. 봐봐요. 어.
봐봐 맞아 이건 마우스가 확실해 저거는.
아, 멀미나.
그건 해봐요.
봐봐 이거 봐봐 이거 tracker잖아. Tracker 쓰고 있잖아.
마우스를 들려주십시오.
빨리.
기분 탓이야.
아니 뭐 기분
응.
빨리
그러면 키보드 사운드 들려줘봐요. 키보드 사운드, 키보드 사운드.
빨리 앉아요. 동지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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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지야.
무음이라서.
앉으시오.
에휴.
허야나니?
아, 성 걸리적걸려. 아,
어?
선이네.
아,
겨우에는 않는
아, 아, 지쳤어.
팬티 보인다.
몸살이라 지금.
아,
어,
내 치마가,
됐어.
치마가,
치마가
음, 치마가.
괜찮아. 괜찮아. 안에 입고 있는 거 팬티 아니야.
팬티가
들어와지야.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쉽다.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난,
아,
으, 아, 졸려.
안 자고 뭐해요 지금까지.
아니,
같이 할
7시 아
잤어요.
사람을 구해야 되는데.
잤어요?
응, 잤는데 몸살 때문에 지금
봐봐요. 이- 이게 정, 정상인 사람 자고 일어나서 VR챗 하는 사람 아니 정 이미 이상한 거예요. 이미. 이 사람 3시부터
비정상. 안 자고 하는 사람.
저기 검니?
아 밤부터 지금까지 VR챗 하고 있어.
검니 자러 간다며요. 아니에요?
응.
저기 아니마?
역시 아즈림은 색 바꿔도 귀엽구만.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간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음,
음. 자세요.
아,
잠을 자세요.
아니 아니야. 나랑 같이 잘래?
닭싸움.
아니요?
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 웃겨.
같이 할 사람 구하고 싶다.
나랑 같이 잘래?
아니요.
아, 어.
나랑 같이 자자.
네요.
같이 게임할 사람 구하고 싶다.
나 잠이 안 와서 그래.
네요.
진짜 한결같다 진짜로.
왜요? 한결같으면 안 돼요?
저도, 저도 이 전투에 참가하죠. 워크 하실래요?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진짜로.
워크 하실래요?
하지마 하지마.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워크 하실래요?
뭐지 이 캐릭터?
워크 하실래요?
아니 좀 저리 가 좀.
칸나 에러만가.
그,
나 이 캐릭터 알아. 사- 이 어떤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 합쳤는지 알아.
사기리. 사기리, 사기리.
응.
칸나 플러스 사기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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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알고 있는 내가 싫다.
예, 칸나.
어? 뒤에 꼬리가 있었네.
이제 보신 거예요?
어, 이제 봤어.
어쩜 그럴 수가 있어.
아,
꼬리에다가 귀까지 완벽해.
아,
같이 할 사람 있으면 좋겠다. 어, 콩고팬도다.
아저씨, 와우 아저씨, 와우 아저씨.
노래방이 어디 있었더라?
이제 한마디 할 때 되지 않았어요?
출근해야죠.
아니, 아니야, 아직.
출근 못해요. 그러다.
어, 머릿속에 뭔가 써있다. 이 아저씨.
머리 안에 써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아바, 음,
마이크 끄고 자요.
아, <laughs> 나왔다.
뭐니까 뭐 그럴 거예요. 되게 많아요, 거기.
아바타 월드에서는 월드 모음집, 질문방, 정신을
꼬인 거 봐.
거긴 아닌데.
보거나 입문자를 위한 맵, 테러 당할 때 패닉 모드 켜, 소리 변조하는 법도 있네.
이거.
노래방 화면 고치는 법, 하얀 화면 해결법, 댄스방 영상 나오는 법, 화면 안 나오게 하는 법, 혼낸 빠른 데스가 망.
제발, 날 죽여줘. 팔, 팔, 팔만 움직여.
어,
야, 이거 뭡니까? VR챗에서 사용 가능한 음성인식 실시간 번역 시스템.
뭘, 뭘, 뭘 만드는 거야, 사람들.
개쩌네, 이거 뭐고? 네, 30만원짜리 두 개 해갖고 듀얼 모니터로 쓰고.
와, 씨, 가쁘네. 전 지금 뭐, 뭐, 듣보잡, 듣보잡 모니터 한 개 사가지고 지금 막, 막 32인치짜리.
싱, 싱글 모니터는 불편해갖고 못 쓰겠더라고요.
예?